주가가 어떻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 역시 일봉과 마찬가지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월 달에 삼만 원 찍던 게 지속적으로 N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어떻게 이번 주 한 주 제 추천주로 수익을 극대화하신 분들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도 계좌 발전을 위해서 계좌를 up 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추천주 힌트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신한투자증권에서 수혜주가 좀 예상이 된다라고, 차량용 반도체 시장 성장세로 수혜주로 좀 예상이 된다라고 브리핑을 했었고, 두 번째로 최우수 공급업체로서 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증권에서 이 기업이 하반기에 좀 기대감이 좀 실린다라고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어, 자세하게 본격적으로 어, 종목 오픈하기 전에 특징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광산업입니다. 제가 전일부터 백광산업의 대응 방법 알려드린다, 알려드린다, 연락주세요 라고 언지를 드렸었고, 트래펑 제조사라고 얘기를 했었었고, 대주주가 횡령 의혹 때문에 압수수색이 때문에 상한가 갔다가 하한가까지 변동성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 보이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고, 이거 저한테 연락 주셔서 확 비중을 담아서 오늘 빠져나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직도 들고 있다, 그리고 오늘 왜 오른지 모르겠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대응 방법과 대처 방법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양입니다. 금양 역시 dead cat bounce로서 빠지면서 반등, 빠지면서 반등, 빠지면서 반등, 빠지면서 반등을 보이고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했죠. 어, 이것도 빠져나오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셔서 빠져나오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한테 연락 안 줘서 아직까지 보유 중이다, 빠르게 연락 줘서 도움 요청하십시오. 여러분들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단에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월 십오일 목요일 추천주, 지난번에 나갔던 종목들 어제 나갔죠. 상승 흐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사십일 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었는데 이건 역시 상승 흐름이 어떻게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도 아니에요. 단 하루 만에 플러스 십 퍼센트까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칠 일도 아니고 삼십 일도 아니고 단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약수익하지 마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분들, 나도 같이 수익 보고 싶어요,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 무료 추천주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어요. 지속적으로 지금 꾸준하게 영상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말까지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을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서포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월 구일 금요일 추천주 프로텍이 나갔습니다. 이건 역시 코드명 공오삼육일공인데 반도체 장비, 장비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었고 일곱 시 오십구 분에 영상을 제작해드렸습니다. 지금 단 삼 일 만에 삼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첫날에 이렇게 음봉이 출현해서 에이 뭐야 안 가네 하고 매도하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한테 매수가랑 매도가랑 매매 전략이랑 그리고 수익 구간까지 얻어보신 분들은 축하드려요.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겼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삼십 퍼센트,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저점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 마시라 라고 제가 서포트를 드렸죠. 오히려 더 담아야 된다 라고 언지를 드렸죠. 여러분들도 언지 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자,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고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빠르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어, 저는 여-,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 그리고 빠른 정보 들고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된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양이나 백광산업처럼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 하반기를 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 보내드릴 테니까 자세한 문의는 위에 상단으로 연락 주십시오. 자, 작은 용기 하나로 계좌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세요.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육일 금요일 추천주는 해성디에스라는 종목입니다. 반도체 관련주고요. 코드명은 일구오팔칠공입니다. 자, 먼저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 알아보기 전에 오늘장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오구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플러스 영 점 구칠 퍼센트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상승한 이유는 아무래도 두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원화가 지금 달러 대비 유월 달에 한 사 퍼센트 넘게 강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서 그래서 상승폭이 더 확대됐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오늘 외국인이 한 선물시장에서는 한 이조 정도 매수를 했고 기관 역시 현물시장에서 한 일조 정도 매수를 하면서 그러면서 상승을 좀 견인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종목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는 혼조세로 마감을 지었고, 어, 자동차 대표주는 하락세를 보였고 인터넷 대표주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좀 보였던 것 같고 포스코 그룹주들도 오름세를 좀 견인했던 것 같고 그리고 항공주도 오름세를 보였고 원전도 오름세를 좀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쪽도 오름세를 좀 견인했던 것 같네요. 자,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가 편입이 되면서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이차전지, 또차전지가 좀 오름세를 보였고, 화장품 오름세, 어, 이차전지 오름세, 이차전지 오름세, 그렇게 좀 마감을 지었던 것 같고, 게임주도 오름세로 오늘 마감을 지었네요. 에이아이도 오름세를 보였고, 엔터주는 좀 혼조세로 마감을 좀 지었던 걸로 같네요. 자, 테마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오전부터 가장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주 수요일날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해서 일정이 있기 때문에 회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그럼으로써 좀 수주를 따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오전부터 오후까지 지속적으로 강세를 견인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오전에는 식량이나 곡물, 일본 후쿠시마 때문에 오름세를 보였고, 뒤이어서 딸려오는 대두라든지 지주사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차전지도 강한 흐름을 보여서 레이크 오늘 많이 올랐죠. 또차전지도 에코프로도 그렇고, 어, 또차전지도 강한 흐름을 보여서 자동차 부품이나 전기차 부품 그런 쪽도 오름세를 좀 견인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이어서 반도체 재료나 부품 쪽, 반도체 장비 쪽, 반도체 쪽도 에이아이 산업이 좀 확대가 되면서 확대 기대감 때문에 어제 미증시에서 어, 마이크로소프트도 한 사 퍼센트 부분까지 올라서 마감을 지었고, 씨쓰리 에이아이도 급등세를 보였고, 사운드하운드 그것도 한 십몇 프로 이상 올랐던 것 같은데, 그리고 어도비도 올랐었죠. 에이아이 관련주가 미증시에서 다 강한 흐름을 보여서 반도체나 에이아이가 국장에서도 오전에는 강한 흐름을 내비쳤습니다. 자, 오후에는 또차전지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었고, 재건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니까 시멘트나 레미콘도 올라오고 철도도 오르고 철강도 오르는 흐름으로 어, 마감을 지었습니다. 조선주도 강한 흐름을 좀 리오프, reopening 관련주가 다 올랐어요. 조선주도 올랐고 화장품도 올랐고 엔터주도 좀 올랐고 패션이나 의류 쪽도 다 오-, reopening주죠. 네, reopening주가 오름세를 보였고, 여행 테마도 올랐습니다. 칠월달, 팔월달에 여름휴가를 시즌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행을 좀 많이 갈 것 같기 때문에 이 분기에 또 이제 실적이 항공 쪽도 좀 개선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 때문에 대한항공이든 항공주들도 다 오르고 카지노랑 면세점 쪽도 소폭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여기 항공 있네요. 항공. 자, 모멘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성디에스가 어, 신한투자니, 신한투자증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반도체 수요 둔화에 따른 실적 하향보다 패러다임 변화에 따른 중장기 실적 방향성에 좀 집중할 시기고, 투자 의견은 매수로 돌리고 목표가는 육만 사천 원을 제시를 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오 연구원이 뭐라 얘기했냐면은 아이티 수요 둔화에 따른 매출 감소 영향은 이 분기까지는 지속될 전망이지만은 단기적으로 보면은 감소할지언정 길게 보면은 괜찮다 라고 여전히 저평가 구간이다. 반등의 스토리를 기대해 볼 만하다. 자동차 반도체 매출이 비중이 좀 확대되고 있고 신규 고객사도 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성장 모멘텀에는 변화기, 변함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하나증권입니다. 하나증권 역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좀 줄어들 것으로 단기적으로는 빠질 건데 어, 투자 의견은 매수고 목표 주가도 칠만 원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신한, 신한은 육만 사천 원 얘기했는데 더 높죠. 칠만 원을 어, 제시를 했습니다.
김 연구원이 뭐라 얘기했냐면은 상반기에 유사 업체들 대비 견조한 이익을 달성하고 있고 하반기 업황이 회복될 것 같고 그럼으로써 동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존 투자 전략을 유지를 한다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일전에 사월달 기사인데 일전에 해성디에스가 어, 최우수 공급업체를 작년에 최우수 공급업체상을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 얘기했냐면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차질 없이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빠른 대응을 한 점이 인정받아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라고 판단을 한다. 이번에 수상한 전 세계 스물두 개의 업체 중에서 당사가 유일한 한국 업체이고 어, 리드 프레시 프레임은 제조업체로서 단독 선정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다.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으로부터 오 년 연속 우수 협력회사로 포상을 또 수상한 적이 있습니다. 해성디에스는요. 그럼으로써 주가가 어떻냐? 어, 지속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결국에는 타이밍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느냐, 그리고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하느냐, 매매 전략은 어떻게 갖느냐, 그게 수익률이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타점 모르시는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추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역시 일봉과 마찬가지로 일월 달에 삼만 원 찍던 게 지속적으로 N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 기대감 때문에 오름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타점 모르시는 분들, 나는 왕초보다, 나는 맨날 수익이 안 난다 그러시는 분들 빠르게 연락 주세요. 왜냐? 저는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문자 이벤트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히든 종목 딱 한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마감 지을 예정입니다. 어, 히든 종목이니까 크게 갈 종목 위주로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유월달 남은 기간 동안은 좀 나도 좀 수익 보고 싶어요 그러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꼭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갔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추천주는 해성디에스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